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을 만나보는 기획보도, 사천시 남해군 하동군을 지역구로 둔 하영제 의원과 함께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사천, 남해, 하동 지역민들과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사천 남해 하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국회의원 하영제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이제 어, 호랑이의 띠가 지나가고 어, 토끼의 띠가 왔다고 합니다. 토끼는 어, 도약과 또 건강이니까요. 올해는 그야말로 어, 토끼를 닮아서 우리 사천 남해 하동 지역구 어르신들께서 어, 도약과 건강 두 개를 다 같이 챙기는 의미 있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그간 국회와 지역을 오가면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오셨는데요. 지난해에도 참 많은 일들 하셨습니다. 그 아쉬웠던 부분과 성과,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이십 년 사월 어, 사천 남해 하동 어, 주민들께서 저를 믿고 이십일 대 국회로 보내주셨는데요. 그동안 쌓아온 여러 행정 경험을 토대로 우리 지역의 오랜 숙원 사업들을 말끔히 해결했다고 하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작년 한 해는 우리 지역구의 굵직굵직한 숙원 사업 기틀을 마련하는 소중한 시, 시간이었다고 저 스스로 생각하고요. 결과적으로 국회에는 의정활동으로 평가를 받지요.
네,
어, 작년에는 모 시민단체에서 이십일 대 전반기 선한 영향력으로 어, 국회의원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뭐 연이은 선거 정국 속에서도 어, 소외계층을 위한 법과 제도를 발굴해 매진하고 또 국민과 소통을 통해서 묵묵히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어, 수상 의미를 어, 설명해 왔습니다.
네.
저도 어, 사천 남해 하동을 전국 최고의 지역 공동체로 어, 만들겠다는 게 제 어, 사명감이라 생각하고 소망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매주 지역과 국회를 어, 부지런히 오가겠다는 각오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의원님께서는 국회에서 현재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최근 관심 있게 보고 계신 현안이나 지역 이슈가 있을까요?
뭐라 해도 이제 우주항공청이죠. 어, 사천에 우주항공청을 설립한다. 이 윤석열 대통령의 요 이념을 어, 선두에서 이끌기 위해서 이십일 대 하반기 국회에서는 과학기술방송통신정보위원회에 제가 자청을 했습니다.
네,
작년 크리스마스 새벽에 우주항공청 설립 추진단 예산 십사억 삼천만 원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고요. 어, 현재 우주항공청 설립 근거가 될 우주항공청 설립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이 정부에서 심도 있게 논의되고 있고, 어, 그렇다면 연내 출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올해 지역에서는 방금 말씀하셨던 사천 항공우주항공청부터 남해 여수해저터널, 또 하동 세계차 엑스포까지 굵직한 사업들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지역 발전을 위해 구상 중인 의원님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도 간절하게 기다리고 계시는 그 남해 여수 해저터널도 총 사업비가 육천구백칠십사억 원이 이 전체 국비로 투입이 되는데 올해 예산으로는 공사비 사백팔십억 팔천만 원이 편성되었지요. 올해 하반기에는 남해 여수 해저터널이 첫 삽을 뜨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현재 건설 계획에 따르면 공사 기간이 착공일로부터 삼천삼십 일, 그러니까 이천삼십일 년에는 남해 여수를 십 분 만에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음, 네.
또 드디어 올해 이제 하동 세계차 엑스포가 열리는데요. 하동이야말로 신라시대부터 야생차 나무를 길러온 차의 시배지죠.
네.
어, 천이백 년 역사와 전통을 전 세계에 알릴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이 절호의 기회가 온 만큼 호기를 반드시 살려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은 사천의 우주항공청, 남해 여수해저터널, 하동 또 세계차 엑스포를 토대로 큰 도약을 지금 앞두고 있지요. 그렇다면 경남의 경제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나아가야 되고, 또 지역 소멸 지역에서 최첨단 미래기술과 아름다운 자연이 합쳐지는 뉴 트렌드 시티의 선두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의원님, 이십일 대 국회의원 임기가 내년 상반기 끝이 나는데 벌써 다음 총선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의원님의 다음 행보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의원님의 생각 어떠십니까?
국회의원은 그 지역 유권자들에게 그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네.
열심히 노력해서 지역 유권자들의 가슴 속에 누가 어떻게 들어가나 거기에 달려 있다고 보고, 예, 그, 그 이상 자기 스스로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좀, 예, 오만한 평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사천 남해 하동을 전국 최고의 지역 공동체로 어, 만들겠다고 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다 갖춰져 있습니다. 어, 작은 물방울이 모이면 큰 바다가 되듯이 이런 지역 기반을 바탕으로 우리들께서 힘을 모아주면은 우리 사천 남해 하동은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그야말로 핫플레이스가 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이슈 속에서 어려운 순간들이 많습니다. 많지만은 무엇보다도 주말마다 여러분을 뵙는 그야말로 어, 생활정치, 예, 따뜻한 생활정치를 계속해서 나아가고 나아가고자 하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네, 의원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올해도 원활한 국정 운영과 지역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